공장장입니다. 자, 이 종목을 결국에 꺼낼 수밖에 없네요. 엑스페릭스입니다. 엑스페릭스고요. 이 친구 하면 무상증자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무상증자로 인해서요, 바닥을 박박 끼고 있었던 엑스페릭스가 자그마치 25,500원까지 폭등이 하면서 6월 27일 종가 기준이요. 약 몇 퍼센트입니까? 1200%의 잭팟을 우리에게 갖다 줬다는 거죠. 내가 만약 1,000만 원을 투자를 했다면 여러분들 계좌에는 1억 2천만 원이 찍혀 있을 겁니다. 아, 부럽다. 아, 시기 난다. 그쵸? 혹시 나는 부러우신 분들, 그럼 이거 사세요. 지금 사시면 되겠죠? 더 갈 거니까. 가능하십니까? 아, 근데 솔직히 부럽긴 한데 무섭다. 그런데 나 이거 진짜 들어가고 싶다. 이런 거 또 있으면 내가 지금 무조건 들어가겠다. 무상증자 관련돼서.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공장장 무상증자 건을 싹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왜? 제가 D사에서요, 15년 동안 자산 운용에서 약 300억 정도 만졌습니다. 방구 많이 꼈어요. 특히 공시 관련된 무상증자, 유상증자로 인한 전후의 움직임, 이걸로 인해 매매를 참 많이 했거든요. 이 매매 전략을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리겠다는 겁니다. 그 전략, 실시간 매매 전략 다 리포트로 만들어 놨고요. 혹시나 내가 이거를 이 영상을 볼 수 있는 시간이 좀 촉박하다, 아니면 나는 좀 빠르게 매매 전략, 실시간 매매 전략 플러스 요거 무상증자 나오는 종목들, 그러니까 제2의 1000% 나올 수 있는 엑스페릭스 같은 종목들 빨리 빨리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딱 오픈해 놨어요. 3703-8575번으로요. 숫자 1번 또는 공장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분들은 시간이 좀 되시는 거죠? 그럼 차근차근 이야기 드려보죠. 엑스페릭스 바닥 박박 끼고 있었어요, 정말. 근데 권리락이라는 게 발생이 됐고요. 하나, 둘, 그냥 폭등 나왔거든요. 자, 도대체 이게 뭐냐? 이게 뭔 일이야 도대체? 그럴 때는 우리는 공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슈프리마 아이디였습니다. 그런데 이름 사명까지 바꿔버렸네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사명까지 바꾸고 무상증자 결정이라는 게 공시가 딱 떴습니다. 자, 그러면 무상증자가 뭔지를 먼저 알아야겠네요. 그쵸? 아, 유상증자는 많이 들어봤는데 무상은 뭐야? 자, 말 그대로 유상증자는요, 야, 너 나한테 돈 줘. 그럼 내가 우리 주식 한 주 줄게. 요겁니다. 요게 유상증자예요. 그러면 유상증자를 하는 사람들은, 하는 기업들은 돈이 있냐 없냐? 돈 없어요. 그래서 유상증자를 하면 대부분 하락을 합니다. 그쵸? 많이 경험했죠. 아니, 열심히 투자했는데 갑자기 유상증자 한다 그래가지고 짜증나게 급락 나오는 거 많이 경험해 보실 거예요. 근데 반면에 무상증자는 뭐예요?
아, 한 주를 줘. 한 주를 주는데 돈을 안 받아. 이건 뭐예요? 회사가 돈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회사 투자해서 너무나 감사해요. 우리 주주분들에게 나는 혜택을 줄 거야. 가만히 있으면 내가 주식 줄게 라고 하는 게 바로 무상증자입니다. 그래서 무상증자를 하게 되면, 공시를 하게 되면 급등을 하는 게 일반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X게이트는 과거 슈프리마는요, 무상증자를 결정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무상증자로 인해서 폭등이 나오겠죠. 자, 참고로 자 보세요. 그러면 무상증자는 기업들 다 알면 너무 좋겠다. 그쵸? 이거를요 1분 만에, 정확하게 1분 만에 모든 기업들의 무상증자 공시를 다 sorting할 수 있고요. 심지어 sorting 쭉쭉 나옵니다. 매달 며칠 매달 며칠 쭉 나오고요. 옆에 각각의 사업 보고서까지 다 볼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laughs> 예, 팩트입니다. 이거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장난 아니겠죠? 자, 참고로 D로 시작합니다. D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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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예요. 이걸 어떻게 줄 수 있냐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자산운용사에서 유상증자, 무상증자 이 공시만 보고 엄청 많이 봤다니까요. 아마 운영을 좀 해보시는 운영력 같은 경우에는 이거 아실 거예요. 무슨 사이트인지 아시죠? 예, 다 <laughs> 검색 가능합니다. 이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 진짜 알려줘요. 진짜. 야, 이거는 진짜 가져가셔야 됩니다. 상단에 3703 제 개인 번호 있죠? 8575. 공장장 또는 1번이라 보내주시면요, 1분 만에 무상증자할 수 있는 모든 회사들을 다 볼 수 있고 플러스 알파로 사업보고서까지 다 나오는 거. D로 시작합니다. 이 사이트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이건 무조건 가져가셔야 돼요. 되셨죠? 그러면 제2의 제3의 X 페릭스를 다 내가 sorting해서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자, 신주 종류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1800만 주를 무상증자 시킨답니다. 원래는 300만 주 있었어요. 그럼 이 두 개가 합친 게 토탈 지금 거래되는 거래 주수가 됐죠. 2100만 주 정도 될 것 같고요. 자, 어떻게 하냐면 내가 X, 그러니까 슈프리마 기존에 갖고 있었으면 X 레이트로 바뀌면서 6주를 주는 거예요. 내가 한 주를 갖고 있어. 그러면 6주를 본인에게 드리는 겁니다. 오, 너무 좋죠. 이 한 주가 만약에 10,000원이라고 가정합니다. 그러면 이 6주면은 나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5만 원이 수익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이걸 1,000만 원치 갖고 있었으면 나는 5천만 원이 그냥 들어오는 겁니다. 이런 잭팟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이거는 이론상 그런데 권리락이라는 게 <laughs> 들어와요. 권리락. 뭐냐면 자, 이게 6주로 나눕니다. 10,000원을. 그래서 한 주당 6주면 1,700원 정도 되죠. 예. 그래서 한 1,700원으로 해서 한 주당 딱 돼요. 그리고 곱하기 6을 하면 약 10,000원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뀌어요. 이게 바로 권리락이라는 거예요. 권리락. 되셨죠? 그런데 보세요. 여기서 이거 보여야 될 게 뭐냐면 아, 1,700원이야? 짜증나네. 근데 딱 보세요. 표면적으로 10,000원짜리가 1,700원이 딱 됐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나요? 되게 싼 느낌 안 들어요? 아, 외부에서 봤을 때 엄청 싼 거예요. 10,000원짜리가 1,700원 됐으면. 그러면 보통 얼마까지 올라가냐면 못해도 절반이 5,000원까지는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가만히 있어서 300%를 먹을 수 있네. 그렇기 때문에 무상증자가 잭팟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을 잭팟인 종목을 1분 만에 검색할 수 있는 D 사이트를 알려드리겠다니까요. 플러스 사업보고서까지. 예, 상단에 개인 번호로 1번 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 진행해 보죠. 상장 예정일, 여기 이제 이게 바로 이제 권리락 이제 일이 되겠죠. 7월 21일 날 상장을 합니다. 7월 21일 날. 이때 상장이 되는데 얼마가 상장이 되냐면 몇 주가 상장이죠? 좀 내려가면 나오죠. 300만 주였는데 1,800만 주니까 여기 나오죠. 2,100만 주가 시장에서 이제 돌아다니기 시작하는 겁니다. 희석이 되는 거죠. 하지만 말씀드렸지만 10,000원짜리가 약 1,700원의 가격, 심리적으로 5,000원까지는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무상증자의 종목을 알고 가져가는 것은 무조건 잭팟이에요. 이것은. 예, 이건 거의 99%가 잭팟입니다. 1%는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예, 100%는 없으니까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려볼까요? 자, 그리고 앞으로 그러면 얘는 얼마나 더 갈 거냐 이거예요. 엑스페릭스는 실시간 매매 전략까지도 제가 또 리포트를 만들어 놨죠. 참고로 이 친구 지금 뭐 들어갔죠? 투경 들어갔습니다. 아유, 수경은 또 뭐야. 그쵸? 어렵죠? 투자 경고죠. <laughs> 투자 경고. 참고로 6월 28일 기준자로 투자 경고에 딱 들어갔어요. 투경이 딱 들어가면 두 가지가 제일 불편합니다. 첫 번째, 30분 간격으로 매매를 해야 돼. 짜증나죠. 두 번째, 신용거래가 안 됩니다. 레버리지가 안 돼요. 지금 누가 봐도 뭐죠? 세력이 들어와서 주문을 있죠? 세력들이 신용 씁니다. 다. 그쵸? 못 써. 그러면 자연스럽게 돈 빠집니다. 돈 빠지면 예, 하락할 확률이 또 높다. 일단 하락을 해놔야지만 다시 투자 종목 해제가 됩니다. 그럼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다시 슈팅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봤을 때는 일단 계속 급등이 나오기보다는 살짝 이런 식으로 내려갈 확률이 좀 높아 보인다. 그래서 제2의 제3의 엑스페릭스를 찾는 게 지금 너무나 중요하다. 그것을 1분 만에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겠다. 그것을 받는 방법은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로 1번 3703-8575번으로 1번 또는 공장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죠. 감사합니다.